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완성했다. 몇 달 걸렸지?
두 달?
한 두 달? 두 달 걸린 거. 결과물을 보여드려야지.
지금은 저희가 여행을 온 상태라서 조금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서 안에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신발장도 있어.
의도치 않은 신발장이긴 하지만 신발 한 네 개까지, 두, 어, 두 개씩 해서 네 개까지 됩니다.
어. 딱 돼. 슬리퍼랑 신발 하나씩.
깔끔하죠?
이 매트리스 만드는데 어, 이틀 걸렸고.
이틀. 와, 제가 매트리스 자르고 바느질하고 해서 다 만들어놨습니다. 중간 점검가 달라진 게 몇 가지 있죠.
어.
매트리스도 없었고, 그리고 요거 테이블,
이거 테이블도 없었지. 이 테이블이 뭐냐? 이 테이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업.
전동 리프트 테이블,
오케이.
이렇게 딱, 딱 올리면 저희가 앉아서 생활도 할 수 있고 밥도 먹고 영상, 어, 거의 주로 편집 작업하고, 저희가 옆에랑 높이도 얼추 맞춰놔서 여기서 요리하다가 여기다 두고 할 수도 있고.
여기서 거의 편집 작업을 합니다. 어.
그
그러면 이렇게 테이블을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냐?
밑으로 들어가야 되냐? No no no.
바로 폴딩!
폴딩해서 옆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것도 없었죠. 이건 저희 오수통 사십 리터인가? 이십 리터인가?
사십 리터일걸?
짜리 오수통 밖에다가 설치해서 쓰는 것까지 제가 사놨고, 이렇게 접으면은 안으로 원활하게 드나들 수 있게
응. 폈다가 접었다.
접었다고 원활히 되는 걸로. 신기하죠? 위에서 경첩 안 보이게 하려고 저희가 다른 요런 모양의 경첩을 인터넷에서 사서 밑에다 붙여놔서 위에서 작업할 때도 편하게, 드나들 때도 편하게. 그리고 이것도 없었지 않나? 문 있었나?
문도 한번 보여드리지 뭐.
그래.
여기에 딱 열어보면은 여기는 저희 이제 노트북
넣는 공간.
미닫이로 다 해놔가지고
이 슬라이딩 미닫이 도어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여기 앉아서 바로 밑으로 꺼낼 수 있고. 그리고 일단 내려보자.
다시 내려볼까?
옆에도 안 닿이고 제가 딱 맞춰서 해놨습니다.
딱
특히나 저희는 두 명이서 생활하기 때문에 리프트가 하나짜리로 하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좀 비싸게 리프트 두 개짜리
거의 사십만 원 돈 했지.
사십만 원 돈에 샀습니다.
딱 해주면 침대로 감쪽같이.
네가 저 중앙에 누워봐.
넓어, 너무 넓어.
너무 넓어. 혼자 눕기에는 진짜 너무 넓고 둘이 누워도 진짜 충분하게 잘 수 있는, 가로폭이 지금 백육십 정도 나오니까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백육십 정도? 근데 지금 팬을 설치를 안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아, 낮에 잘 자면 해만 뜨면 너무 더운데 창문만 열면 괜찮은데, 아, 어, 공기만 빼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공기만 빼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를 어떻게 생각해서 해놓고 완성이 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는. 그리고 얘네는 아주 힘들게 붙였는데 다 떠버렸어.
뭔가 이 고급진 소파 같은 느낌.
어, 어, 고급진 뽀용뽀용한 소파 같은 느낌.
음, 어, 그거 같은데.
여기 다 떴어.
괜찮아? 저번에 보여드린 도마도 있고 태양광 충전 아주 잘 됩니다. 저희가 따로 지금 한전 충전 한 적 없는데 오 일 동안 쓰면서 거의 계속 풀로 차.
맞아, 맞아.
아침에 노트, 노트북으로 편집도 하고 냉장고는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뭐 불 켜고 핸드폰 충전하고
그렇게 막 쓴 것도 없긴 하네. 근데 우리 왔을 때 거의 육십 퍼센트로 왔어.
그렇긴 하지. 육십, 육십 퍼센트로 왔는데 하루 만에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까지 차더니 그 다음날부터는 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이 잘 없습니다.
응.
계속 충전되고 해서
이 해가 빨리 뜨고 늦게 져가지고 충전은 잘 되는데 너무 덥다.
지금은 이거 보여드렸었나?
아니? 아, 어. 뒤에 손잡이
네 손잡이라고 저희가 아, 트렁크 안에서 닫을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닫다가 끊어져 버렸어. 그리고 웬만한 거는 중간 점검 때 다 했어가지고 자세한 거는 추가된 것만 이제 여기서 하고.
예. 그리고 저희 여기 보시면 이거 센서 등인데 자, 밤에 나가려고 할 때 불 다 켜면 벌레도 막 들어오고 할 수 있으니까 아 이렇게 동작됐습니다.
되나?
여기가 센서 달려 있어서 일로 위에서 딱 나올 때 센서가, 센서 등이 켜지는, 이게 또 좋은 점이 어두울 때만 켜집니다. 그래서 밝은 낮에는 잘 안 켜지고 어두울 때만 켜지, 켜질 수 있게 센서 등 달아놨고, 그리고 제 역할을 톡톡히 하는 포충기,
일당 백이다.
여기 보시면 램프가 들어와서 벌레들을 잡아주는 건데 지, 어제 한번 비워서 지금 안에는 잘 없는 것 같은데 아 안에 있는 벌레들 정말 잘 잡아냅니다. 해피홈.
일당 천이야.
그리고 진짜 이건 진짜 하길 잘했다 생각드는 선, 썬팅.
맞아. 뒤에는 다 어두운 걸로 해놔가지고
밖에서 안 보일 뿐더러 그 생각보다 많이 막아줘서 이게 밖에서 안 보이면 저희 안에 옷 갈아입는 것도 편하고 햇빛 막아주니까는 진짜 원래는 해 뜨면 여섯 시까지밖에 딱 못 잘 것 같았는데 지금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는 그래도 해 있어도 창문 좀 열면 잘 수 있을 정도로 썬팅 어두운 걸로 해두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햇빛을 생각보다 많이 막아주더라고. 음. 음. 해가 안 뜨겁더라, 이거 하니까.
음, 그렇지.
깔끔하다.
음. 머리맡에 충전기도 있고 이게 하나씩 딱 있으니까 진짜 편해.
음. 맞아. 근데 이 똑같은 거 사시는 분들은 이거 그래 머리맡에 두진 않겠지?
잘 때 딱 충전하고. 그렇잖아?
그래.
아, 근데 이 불빛이
<laughs> 진짜로
생각보다 이 밤에 보면 진짜 엄청 밝아요.
저 포충기에 들어가는 그 벌레 입장으로 <laughs> 눈앞에다 이렇게 딱 주고 다니니까.
저희, 저희 무조건 양말로 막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랍은 좀 나중에 할 것 같네요.
한번 보여드릴까 그래도?
그래. 원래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데 나오면 진짜 편하긴 하겠다.
그래.
훨씬 편하겠네.
저희 맨날 요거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이거 다 필요 없이
들어가지고 이거 열어서 하는데 한번 열어보자.
열면은 아니 캠핑용품, 의자, 침낭, 책상 뭐 이런 거 들어있어.
음. 소화기도 땡땡. 아이.
불만 하면 언제든지 달려나갈 수 있는.
길 가다가 불난 거 있으면 우리가 달려간다. 걱정 마세요. 소감이 어떤데?
좋네. 뭔가 여행 다닐 때 든든하다.
든든하지?
응, 어디서든 잘 수 있고.
어. 쌀 수 있는 곳만 있으면 잘 수 있어. <laughs> 갑자기 밀려오는 급동과 급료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어디서든 잘 수 있다. 그럼 이제부터 계획.
계획. 집에 안 들어가고 계속 여행 다닐 순 없고 장마가 이제 시작되면은 집으로 돌아가고 하고 할 거긴 한데 그래도 고성에서부터 시작해서 전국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최북단 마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전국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망관부
망관부! 제일 처음 영상은 명파리. 아니.
통일전망대?
아, 어.
진짜 우리 민간인이 갈 수 있는 북단 중 최북단
거기서부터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통일전망대편.
두고 보시라.
요?
<laughs>